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지금부터는 평면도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298제곱미터, 약 90평, 지목이 대지인 단필지 토지입니다. 진안군 부귀면 토지 지상에는 연면적 24평, 벽돌 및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남향주택이 건축되어 있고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창고와 2층 주택도 건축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주택이 본매매 주택이고 주택의 구조는 벽돌 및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붕 공사가 완료된 주택입니다. 현재는 매도인이 거주하지 않은 상태의 주택입니다. 화면의 구조물은 연면적에 포함이 안되는 창고입니다. 건물 연면적에 포함 안되는 2층에 건축된 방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주택 옥상이고 옥상 상부로 지붕 공사가 완료되어 옥상의 누수는 없을 듯 합니다. 지금부터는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거실입니다. 창호와 도배, 그리고 장판 등 내부는 리모델링이 필요할 듯 합니다. 거실 한켠에는 주방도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안방입니다. 주택 매도 시 매도인께서 내부는 치워주는 조건의 매매입니다. 조그마한 손님방이고 남쪽으로 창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화장실입니다. 또 다른 방입니다. 주택 배면의 모습입니다.
진안군 부귀면 주택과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298제곱미터, 약 90평, 지목이 대지인 토지이고 지상에는 연면적 24평, 벽돌 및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 한동과 연면적에 포함이 안되는 창고 한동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 용도지구와 자연취락지구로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진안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60%, 용적률 100%, 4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진안군 부귀면 토지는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세컨하우스 및 농가주택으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매매가격은 1억 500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